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3년 5월 9일 화요일이고 지금은 오전 7시 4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파이코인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사소한 것도 괜찮아요. 어떤 거든 상관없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세요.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 답변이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나는 좀 더 원활한 소통이 필요하다, 파이코인 관련 속보들, 기사들, 상장 일정들 빠르게 전달받고 싶고 소통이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딱 보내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 계시고 당연히 일체 비용을 요구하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여러분들께 금전을 요구하는 일은 전혀 없기 때문에, 절대 없기 때문에 부담 가실 필요 없이 입장하셔서 함께 좋은 결과 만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도 열심히 파이코인을 3년 넘게 혼자서 채굴을 하고 있어요. 혼자 채굴한 것 치고 많이 했죠. 지금 대략적으로 한 1510개 정도 채굴이 돼 있는데 저도 지금 너무나 이 파이코인이 상장되기를 원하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초록 색깔로 표시된 버튼만 누르면 알아서 채굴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라고 함께 좋은 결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들 좀 살펴볼게요. 자, 제목 보세요. 준비하세요. 파이 네트워크 2개월 안에 오픈 메인넷 출시 예정. 파이코인 사용자의 잠재적인 이익이란 제목으로 기사가 올라왔었고, 내용 살펴보자면 지금 이 파이 네트워크는 암호화폐 거래소에 출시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전 세계 모든 사람이 거래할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러면서 트위터가 올라왔었죠. 보시면 처음에 파이 네트워크는 메인 네트워크 출시 전에 1000만 명의 활성 사용자를 달성하는 것을 목표로 설정을 했고, 이제 5천만 정도 달성을 하면서 초과 달성을 했고, 두 달만 더 일하면 네트워크 오픈이다 라고 이야기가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해당 내용이 진짜인지 아닌지 물론 중요하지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들 지치지 않고 상장할 때까지 잘 버티시면서 채굴하시라고. 저도 지금 계속 3년 넘게 혼자서 채굴하고 있는데 은근히 이게 귀찮은 부분이 있어요. 근데도 제가 이렇게 빠짐없이 매일매일 채굴할 수 있는 건 파이코인으로 내가 이제 뭘 하면 좋을까, 어떤 걸 살까, 굉장히 기분 좋은 기대감과 함께 채굴을 하다 보니까 지금까지 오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도 지치지 마시고 꾸준히 끊임없이 채굴하셔서 상장됐을 때 정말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지금 파이 네트워크 성장이 지속되고 있다. 8,000개 이상의 지갑 주소가 KYC 프로세스를 거친 후 전환이 됐다. 그리고 제가 이전에도 한번 다뤄드렸는데 바이낸스가 파이 네트워크를 상장할 준비가 되었다.
코어팀이 지금 오픈 mainnet을 출시하면 창펑 자오가 말한 대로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바이낸스에 상장할 준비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바이낸스 뉴스 측에서 이런 트위터가 올라왔었어요. 보시면 코인을 거래하고 원하고 가지고 노는 등의 사용자가 많을 경우 코인을 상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내용에 대해서 이 파이코인도 어느 정도 충족이 돼 있다라는 걸 어필하려는 거예요. 자, 그리고 다음 기사 보시면 파이네트워크 오픈 mainnet의 초기 가격이 형성이 되었습니다. 다음은 암호화폐 거래소의 파이코인 가격 목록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내용이 또 올라왔는데 해당 내용 살펴보시면 이렇게 파이 네트워크 도브에서 트위터가 올라왔고 해당 내용 보시면 3.14, 31.4, 314, 3140, 31,415에서 314,159로 이런 식으로 파이 원주율이죠. 이 원주율의 가격으로 형성될 가능성이 지금 높다라고 평가가 되고 있는 거예요. 자, 물론 이 부분은 앞으로 상장이 되고 나서 확인을 해봐야겠지만 어쨌든 얘네 목표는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우리는 그냥 기분 좋은 기다림을 가지면서 채굴에 집중하자. 자, 그래서 해당 소식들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 거예요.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